임인년 하안거 해제일인데 우리 총림에서는 보광선원, 극락선원, 서운암선원, 내원사선원, 성남사선원, 표충사선원, 우리 <clears throat> 비구선원과 비구니선원과 어, 보살 우바새 우바이 선원까지 많은 대중이 이번 하안거에 결제를 했는데 오늘 해제일까지 전원이 무사히 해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에, 밖에는 세계적인 저 어느 나라에는 전쟁도 많이 일어나고 전 세계적으로 들끓는 역병 같은 것도 많고 밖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우리 총림에서 정진하는 스님들은, 사부대중 여러분들은 모든 이 지구상에 있는 인류의 아픔과 어려움을 다 끌어안고 한 용광로에 다 넣어가지고 다 녹여서 혁범성성하는 그런 대작 불사를 이루었다고 봅니다. 단순히 해마다 하는 결제와 해제가 아니고, 그래서 이번 총림의 정진 대중들은 다들 훌륭하고 다들 개개성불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서도 항상 우리는 어, 자만하지 않고 겸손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연연히 철철이 해제와 결제가 있지만은 가면 갈수록 더 가다듬어서 정진에 정진을 거듭하기를 어, 바라고, 또 이번 어, 해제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했다는 것을 또 극히 칭찬하고 싶습니다. 대사를 미료고 신공로 청조 간산 우성춘을 우아미타불. 우리가 정진을 잘하고 하지만은 항상 어, 겸손을 가져야 된다 그런 건데, 대사를 미료코 신공노라, 일대사를 요달하지 못하고 몸뚱아리만 자꾸 늙어간다 이 말이에요.
청조관산 우성천이라 새소리를 듣고 산을 보고 또한 봄을 보내더라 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 안거를 해제해서 아, 딴자 꽃비가 풀렸다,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이렇게 대사를 요달하지 못하고 이 몸뚱아리만 자꾸 늙어가는구나. 봄에 새소리를 듣고 여름에 녹음을 보고 또한 이 봄을 하나 한철 또 보내는구나 하는 이런 아쉬움을 또 가지는 것이 좋다 이런 것이거든요. 참선 참치 자가심이요 절기 수타 아외억심이로더나 우아미 아불. 참선함에 있어 가지고는 자가심을, 자가의, 자기의 마음을 참치하는데 전력을 다해야 된다 하거든요. 그리고 절기 <clears throat> 수타 맥억심이라, 이거는 뭐냐면 다른데 타의 타를 따라서 외부의 구하기를 찾으려고 힘써서는 안 된다. 그런 겁니다. 외부로 찾으려고 할 게 아니고 자가의 살림살이를 잘 챙기면 된다 이런 거거든요. 진진 제창스레 하처 노로 맥종가나 우아미 타불.
에, <clears throat> 진진제창서래이라 낱낱이 개개인이 사람사마다 다, 다 같이 서래의를 서래에서 온 뜻을 갖다가 부르짖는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화철으로 멱조관과 어느 곳에 조사의 옹을, 조옹의 면목을 찾을 수가 있겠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앞구절과 뒷구절이 다 외부에 치우치지 말고 자신의 자가의 살림살이에 충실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에, <clears throat> 한 가지 또 <clears throat> 에, 뭐 이 법문이라는 것은 에, 옛날 조사스님들도 그랬지만은 법상에 올라오기 전에 법문 다 했다. 목전이 도전이라 눈 맞고 하면 그게 도가 다 전해졌다. 그런데 그러나 또 한마디 더 사족을 달겠습니다. 시방 동치회 개개 항무이라 우아미 다불 차시선불장인데 심공 급제기로다나 우아미 다불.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가 선불장이고 여기에서 한마음 깨쳐가지고 성불을 이루지로다.